지금 보고 계시는 이 머신이 정확하게 명칭은 라마르조코의 케이비 구십 에이비알이라는 모델이에요. 에이비알이라고 하는 거는 밑에 보시면 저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머신 이천십구 년에 출시가 됐지만 십칠 년 전에 켄트 바키라고 하는 그 당시에 라마르조코 인터내셔널 회장님께서 모든 머신들은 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체결을 하는데 앞으로 넣을 수는 없을까? 라는 궁극적인 질문에서 시작을 해서 십칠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에 케이비 구십이 탄생을 합니다. 케이비도 켄트 바키라고 하는 앞글자를 따서 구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모델이라고 해서 구십을 붙인 겁니다. 외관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외관을 보면 모양 자체가 사자 있는 방패 모티브를 따와가지고 만든 디자인이에요. 이 제품은 커스터마이징 하기에도 되게 최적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포인트들 뒤에 한 라인들 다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커스터마이징도 다 가능한 버전입니다.
원하는 컬러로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
네, 네네. 컬러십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거 다 가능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straight in portafilter라고 하는 건데요. 직진으로 넣어서 올리면 끝입니다. 체결을 하게 되면 보통 마모가 되면서 정도에 따라서 중간에 비어있는 공간이 달라지기도 하고 체결을 잘 못해가지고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어려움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머신은 굉장히 손목에도 어려움이 없습니다. 특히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체결하다 보면 남자분이 너무 세게 해놓으면 여자 바리스타 분이 풀려고 할 때 너무 힘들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어려움들을 다 해소하게 됩니다. 넣고 올리면 끝이고요. 잡고 내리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손목에 무리가 전혀 없는 시스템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간혹 장착을 할 때 넣고 올릴 때 충격이 가해지지 않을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올릴 때 그냥 소리가 나는 것뿐이지 대단한 충격이 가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임팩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출을 안 할 때는 이렇게 움직일 수는 있거든요. 추출을 하게 되면 소리가 나면서 딱 잡습니다.
어.
그리고 추출 중에는 열리지 않아요. 그래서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추출 정지 하게 되면 힘이 딱 빠지게 됩니다. 그럼 이때 빼면 더 재밌는 게 일어납니다.
어, 아.
스팀을 내뿜고 물을 흘립니다. 스팀은 그룹 헤드에서 나오고요. 추출 정지 빼게 되면
어.
자동으로 청소를 하는 기능이고요. 우리가 커피를 추출하고 나서 다시 추출 전에 한 번씩 물 흘리기를 했었잖아요. 이 제품은 터는 사이에 알아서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청소를 해야 되는 그 시간마저도 아끼게 되는 거죠. 단순히 물을 흘리기도 아니고 스팀을 내뿜고 밀어주고 한번 털어주고 나머지는 물로 씻어준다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전 세계 어떠한 머신도 이렇게 기능이 탑재된 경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portafilter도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케이비 구십은 케이비 구십 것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 스케일 버전의 경우에는 정밀 portafilter라고 해서 출고되기 전에 모든 게 하나씩 다 계량이 됩니다. 측정이 돼요. 이 모델에서 같이 들어온 세 개는 무게가 다 똑같습니다. 옆에 보시면 ProTouch Steam Wand라고 해서 잡아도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제가 쿨터치 많이 만져봤거든요.
네. 네.
지금 엄청 오랫동안 켜놨는데도 뜨거워질 생각을 안 하는데요?
네.
이게?
네, 안 뜨거워집니다. 일반적으로 이 시장에서 알려진 쿨터치라고 하는 게 테프론 테이프 감아서 많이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안에 진공이에요. 라마르조코가 갖고 있는 기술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부분들이 어려웠던 점은 왼쪽으로 체결을 가서 오다 보니까 스팀을 하고 나서 건들리는 거죠. 이건 일단 건들려도 문제가 없고 이 제품은 어차피 안으로 넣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런 안전적인 부분이 좋아진 거고요. 독립 보일러여가지고 큰 스팀 보일러 하나 있고 그룹 헤드별로 커피 보일러 하나씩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그룹별로 온도를 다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대다수의 독립 보일러로 사용을 하는 머신들은 목표가 결국에는 연속 추출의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라마르조코는 듀얼 보일러만 해도 연속 추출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독립 보일러까지 나온 이유는 더 안정적인 동시에 각 그룹별로 온도를 다르게 설정해서 추출을 하기 위한 분들의 포커스가 또 되어 있기도 합니다.
압력 조절은 가능하진 않은 거죠?
압력 조절은 실시간으로는 안 돼요.
어?
그거는 그 전에 저희가 같이 했었던 스트라다 이피만 가능합니다.
맞아요.
네.
온도는 영 점 일 도 단위로 조정이 가능한가요?
네, 영 점 일 도 단위로 가능합니다. 스케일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Auto volumetric mode라고 해서 에이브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죠. 아주 일반적으로 물량 설정이 되는 버전. 두 번째는 매스 모드라고 해서 추출 시간과 무관하게 무조건 양에만 맞춰져 있어요. 매스 모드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에 brew ratio mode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추출하고자 하는 커피 비율을 기계가 맞춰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 대 일로 설정을 해놨다면 커피를 받아서 tamping을 하고 재고 일 대 일이었으니까 만약 이십 그램이 들어왔으면 이십 그램이 들어왔네요 라고 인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장착해서 추출을 하면 이십 그램이 나올 때까지 추출하고 멈춰요. 결국엔 추출 비율에 따른 맛의 일관성을 가져가겠다라는 부분에서 추출 비율 모드를 사용을 하는 거죠.
궁금한 거는 예를 들어 일 대 이 비율로 설정을 해놓고 이십 그램을 담았어요. 그러면 사십 그램이 자동으로 추출되잖아요. 그 사십 그램을 측정할 때는 flow meter에서 빼주는 물을 계량하는 게 아니라 무게대로 멈추는 거예요.
무게. 네네네.
근데 이 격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뒤에 잔여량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이 기계가 인지를 해줍니다. 지금 사용하는 커피가 아무리 같은 블렌드라고 해도 세 시간 뒤 또는 며칠 뒤에 점도도 달라지고 상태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첫 잔을 뽑았는데 내가 분명히 일 대 일로 해서 이십 그램 넣어서 이십 그램이 나와야 되는데 이십이 그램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조금 더 일찍 멈춰요. 그 다음번에는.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되게 자기 오차 범위를 인지를 해서 앞으로 당겨가요.
되게 똑똑한 머신이네요.
네, 예.
그러면 그 세 가지를 그룹마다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어요.
다 가능합니다. 여기는 수동 추출이고요. 여기는 세팅을 할 수 있는 추출들인데 짧게 누르거나 길게 누르고 있으면 하나씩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두 가지에서 네 개 프로파일을 정할 수가 있는 상황에서 각 그룹별로는 무슨 모드를 쓸 건지를 다 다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매스 모드랑 auto volumetric은 각 버튼당 두 개씩이 가능한데 brew ratio는 각 버튼당 하나씩만 가능합니다. 네.
가격이 되게 비쌀 것 같거든요.
케이비 구공삼구에 에이비알이 있는 모델은 삼천사백 별도입니다. 에이비알이 없을 경우에, 즉 저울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그거는 삼천백 별도입니다. 물량 설정하는 모드는 너무나도 쉽게 알고 있으니까 그건 넘어가고 brew ratio부터 좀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 세팅으로 돌입을 하고요. 그룹 이 세팅에 들어가서 그룹 이 dose 세팅이 나오고요. 그룹 이 모드가 지금 mass로 되어 있다. 옆으로 들어가면 그룹 이의 비원은 삼십 점 일 그램에 맞춰져 있다라는 의미고요.
음, 이건 무조건 아웃량이 삼십 점 일 그램.
거기에 목표치를 둔다. 그 다음에 이거는 두 번째인데 이제 롱으로 할 경우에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 버튼을 삼십 그램으로 된다는 것이고 수치는 마음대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길게 누르고 있으면.
다시 그룹 삼로 들어가게 되면 brew ratio 지금 돼 있다는 얘기고요. 그룹 삼의 비 원 버튼 일, 이거는 일 대 이 비율이라는 것이다. 그룹 삼의 버튼 이는 일 대 일이다. 이렇게 그냥 제가 설정을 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마음대로 비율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에는 mass 모드가 돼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brew ratio 모드가 돼 있는 거네요.
네, mass 모드요. 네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brew ratio 모드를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은 올려놓고요. 얘를 영 점 조정을 한 번만 하면 돼요. 두 번째를 누르고 있으면 반짝반짝 portafilter에서 영 점 조정이 딱 됩니다.
지금 영 점 조정이 됐다는 얘기군요.
네, 반짝일 때 올려놓으면 무게 측정이 돼요. 오백오십일이라는 수치로 지금 무게가 측정이 됐다라는 의미고요.
네.
그냥 바로 첫 번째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커피 무게 재세요 라고 합니다. 이십오 점 구 그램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어, 많이 당겼네요.
장착하고 두 번째 버튼이 일 대 일이었거든요. 일 대 일로 가볼게요. 자동으로 컵도 영 점 조정이 된 거고요. 다시 해야겠다. 너무 많이 들어갔다.
많이 들어가가지고.
<laughs> portafilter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다시. 아까 기계에도 오백오십일 나왔었죠. 커피 무게를 다시 재겠습니다. 이십삼이 들어왔다. 일 대 일로 가보겠습니다.
어, 와.
잔여량이 좀 들어와서 일 그램이 더 나왔거든요.
아, 근데 신기하네요. 떨어지는 무게가 도달하기 전에 미리 좀 끊어주는 게 되게 똑똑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방금 이 모드가 커피를 calibration 해주는 시간이 필요하긴 하네요.
네. 필요하죠. 근데 그게 없다면 여기서 하고 또 다시 여기서 또 하고 해야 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로 그냥 가버리는 거죠. 그럼 추출 비율이 물량 설정 모드를 사용을 했을 때 입력하는 값에 따라서 밀어내는 물량은 같아도 나오는 에스프레소가 디테일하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었는데 사용자들은 그걸 인지를 안 하고 그냥 맞겠지 하고 보통 사용을 했거든요.
네.
온도라든지 압력 변수들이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에 더 집중을 했었는데 이러한 기능이 있음으로써 그것조차도 더 일관성으로 갈 수 있는 포인트로 잡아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출 비율로의 접근을 활용한 맛의 일관성을 잡아간다라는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mass 모드.
네, 네, 이십오 점 일 정도로 가볼게요. 이십삼 그램 정도 들어갔고요. 시간 무관합니다. mass 모드는 무조건 무게만 맞춰 가겠다라는 거고요.
네. 얘는 그냥 컵 넣고 그냥 추출 버튼 누르면 돼요?
네, 네.
아. 지금 조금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다음 추출할 때 계속 calibration을 잡아가는 거네요?
네. 줄어든다는 거죠. 예. 여기서의 변수는 또다시 커피 상태가 또 바뀌면 안 돼요. 이 양이 계속 바꿔가면서 하면 변수가 자꾸 바뀌니까 제가 지금 넣었던 이십삼 그램을 계속 넣는다면 그 추출의 어떤 형태와 속도가 유지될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이 머신이 조금 더 일찍 끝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오티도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그 앱을 통해서도 이 머신이 지금 온도가 몇 도인지 추출을 몇 잔을 했는지, 즉 생산성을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계속 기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점주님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생산성에 대한 계산을 하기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작업 플로우 자체가 빨라지니까 동일한 시간 내에 더 많은 잔수를 쳐낼 수가 있으니 결국에는 사업의 수익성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거는 뭐예요?
월리밀크라고 하는 이 제품은 우유 스팀 기계거든요.
일체가 아니군요?
네, 일체는 아니고요. 이 머신은 커피 머신의 스팀 보일러에 연결이 돼서 이 스팀을 가지고 내뿜습니다. 즉 우유 steaming을 이 기계가 대신 해주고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그냥 모서리 쪽으로 해서 막고 있는 쪽으로 가서 올려주면 되고요. 지금 온도를 측정을 했어요. 이 위쪽과 아래쪽에 센서가 있어가지고 위쪽에서는 우유 온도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적정한 온도가 맞으니 진행하시오.
아, 지금 이게 온도구나.
네, 데워지는 우유 온도와 우유 두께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 육. 거품에 둘게요.
네네. 그렇다면 카푸치노를 할 거냐, 라떼를 할 거냐, 플랫 화이트를 할 거냐에 따라서 레시피를 다양하게 만들어 놓고 이름도 바꿔 놓고 사용을 하시면 바리스타 입장에서는 지금 주문 들어온 그것을 기계가 해줄 겁니다. 육십 도로 맞춰놨고 이 단계의 거품 두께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올려놓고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아, 이게 밑에 판이 움직이, 어, 어.
네, 밑에 판이 움직여서 사람이 하듯이 합니다.
아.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육십 도가 되면 딱 꺼주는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이 사이에 바리스타는 다른 추출을 또 할 수도 있고 다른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생산성이 배가 되는 거죠.
아, 그러네요.
뭐가 문제 있다. 내 문제인가? 그림은 제 탓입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오늘 살펴본 이 케이비 구십과 월리밀크, 아주 획기적인 straight-in portafilter 기술을 비롯하여 자동 청소 기능, 자동 우유 steaming 기계까지 굉장히 편하고 빠르게 일관성 있게 바 뒤에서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국에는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익성과 생산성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쇼룸을 오시면 직접 테스팅도 가능하시고, 만약 지금 매장을 운영을 하고 계시면 그 원두를 가지고 오셔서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쉽게 보실 수도 있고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